측만이라든가 오다리 같은 거는 다들 되게 잘 안 된다 그러니까.
네. 음.
응. 그러시고, 예. 한번 정굴 자세 한번 해볼게요. 다리 붙이시고 일단 무릎부터 펴보세요. 쭉. 그렇죠. 처음에 오다리하고 척추측만 두 가지로 온 거죠, 그죠?
예.
예.
몸의 경직.
경직되는 거, 그건 측만 때문에 그러는 거고.
예. 음.
예. 어깨 라인 괜찮고요. 예. 무릎 구부리고 정굴 자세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깍지 끼고 해도
예, 편하게 하시고. 자, 저, 살, 아, 너무, 너무 잡아서 살짝만 잡아서 살짝. 예, 그 정도 잡고. 자, 그대로 갖다 붙이세요. 예, 다시 한번 한 열 번 가서 얼굴 갖다 붙이세요. 좋아요. 예. 요 정도는 잡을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예. 하시고, 뽑아주시고.
음.
지금 봐서는 지금 조금 이따 이건 한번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보면은 바로 척추가 내려가거든요.
아, 의식을 좀 하니까.
고, 옆구리 약간만 잡아주면 되잖아요, 그죠?
예. 네.
그러면서 아마 이게 펴지면서 이쪽 오른쪽으로 지금 저 속에 장기 쪽으로 하는 그게 계속 눌렸던 데가 펴지면서 그러는 것 같아요.
음. 음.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음.
예.
이렇게 보면 여기도 움푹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살짝 움푹 들어가 있거든요.
예. 살짝 밀면은 그쪽도 같이 약간 나중에 골반하고 같이 이렇게 움직여서 같이 맞춰주면 되는데,
근데 음, 그러니까 아까 폼 롤러 이쪽에 했을 때 여기가 통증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통증이 오는 거네요.
예. 그쵸? 그쵸?
맞죠?
지금 보면 뒤로 이렇게 밀리는 거는 뒤에 나온 건데 지금 살짝 밀어주니까 맞잖아요, 그죠?
음, 음, 음,
근데 지금 그 정도만 맞춰도 딱 맞는다는 거 아니에요? 그건 신경 써도 지금도 신경만 쓰면 그거 잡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아, 조금 계속 이렇게 살짝 잡, 잡 의식을 계속 해야 돼.
그냥 한, 잡고 가서 그냥 살짝 잡고 계시라고. 예, 그렇게 하면은 되니까 괜찮아요.
음, 음, 됐습니까?